자, 6가지 동작 중 2번 되겠습니다. 자, 개똥이. 예, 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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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 넷 나가는 거 브레이크 밟아서 당겨주고 나가는 거 당겨주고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하나만 더, 한 번만 더 똑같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카운트를 셋 넷으로 배우신 분들을 위해서 셋 넷으로 나가겠습니다. 시작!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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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 넷 다섯 여섯 잡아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인터넷에서 나오는 6가지 연결 동작을 조각으로 스마트폰으로 제가 이 번호로 전화, 우리 이쁜 분들 전화 주시면 제가 스마트폰으로 막 쏴드릴게요.
네, 010-5570-8154입니다.
이거 많이 주시면 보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.